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여러분, 1세대 1주택자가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즉 세금을 안 내기 위해서는요, 2년 이상을 보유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그 주택을 취득 당시 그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이었다면 반드시 2년 이상을 거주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주택을 양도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었다 하더라도 취득 당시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2년 이상 거주하여야만이 1세대 1주택을 비과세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2017년 8월 3일 날 조정 대상 지역이 최초로 지정이 되었죠. 그런데 거주하지 않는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비과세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당 주택이 취득 당시 조정 대상 지역에 소재하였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은 서울 같은 경우는 2017년 8월 3일 날 조정 대상 지역이 지정됐다가 2023년 1월 5일 날 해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지역의 일부입니다. 과천이라든가 광명, 하남시도 역시 2017년 8월 3일 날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이 되었고 2023년 1월 5일 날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인천광역시라든가 세종특별자치시 또는 다른 도가 있죠. 충청남도, 충청북도, 또 전라남도, 전북 특별자치도 다 다릅니다. 지역마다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고 해제된 것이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이 되고 해제되었다 하더라도 그 지정 당시에 해제되기 전에 주택을 취득했다면 반드시 2년을 보유하고 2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되는 것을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